십일만 달러에 도달을 하면서 상방이냐 하방이냐 요런 거에 관해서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 <clears throat> 미결제 약정 기준으로 세계 삼 대 암호화폐 선물거래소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선물 롱이나 숏 포지션 비율이요. 바이낸스가 롱 포지션이 오십 점 오칠 퍼센트, 숏이, 숏이 이제 하락 베팅입니다. 사십구 점 사삼 퍼센트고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있는데 전체 거래소를 보면은 굉장히 비등비등해요. 그러니까, 어, 시장에서 상방을 보는 그런 이제 트레이더들 반, 그러니까 거의 얼마 근소하게 차이가 나요. 하락을, 그러니까 이제는 고점이다라고 해서 하락을 보는 그런 투자자 반, 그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요것도 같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요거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이 아주 순조롭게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다, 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윌리오는 이제 crypto 업계에서 또 유명한 분석가 중에 하나죠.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이렇게 자금이 순조롭게 흘러 들어오는 것을 본 적이 없다. 마치 기관들이 수십억 달러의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적립식 투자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본인의 엑스를 통해서 전했습니다. 이 on-chain 유출입 흐름에 따르면 삼십 일 전체 자금과 투기적인 흐름이 아주 완만하게 증가 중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on-chain 지표상, 어, 이게 완만하게 투기적인 자금과, 어, 삼십 일 전체 자금 흐름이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아, 자금 유입 지금 너무 좋다, 그러니까 아름답다라고 <laughs> 표현을 제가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이제 기관들이 적립식 투자에 본격적으로 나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요런 전조가 있었죠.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비트코인 비관론자가 이제 본인의 은행에서도 고객들에게 비-, 어, 암호화폐를 사게 허용하겠다. 뭐 물론 우리가 보관하진 않을 거다. 그런 말을 하기도 했었고, 이번에 십삼 에프 보고서가 나왔잖아요. 근데 어, 비트코인을 늘린 기업들이 또 되게 많았어요. 십삼 에프 보고서는 우리가 이제 분기별로 기업들이 포트폴리오로 어떤 투자 상품을 선택을 했는지를 에스이씨에 보고를 해야 되고, 그게 이제 공개 문서여서 일반 투자자분들도 볼 수 있는 문서입니다. 근데 거기에서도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를 많이 담아낸 것도 확인이 됐고, 그다음에 블랙록과 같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도 비트코인을 계속 매입을 하고 있는 것도 지금 어, 알고 있고 우리가 이미 그래서 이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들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몇 가지 on-chain 지표만 간단히 마지막으로 좀 짚어드릴게요. 그 거래소 악셀 애들러 주니어가요. 루나 테라 붕괴 이후에 거래소와 비티씨, 유에스디 주간 평균 거래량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최대치인 이백구십만 비트코인에서 전날 기준 사십이 점 육만 비트코인으로 감소했습니다. 뭐냐면 거래소의 잔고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수요 좋잖아요. 근데 잔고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가격도, 어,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어, 이 영국의 런던 자산운용사 캐피탈이 어, 이제 열 배 레버리지 숏 포지션을 열었다고 로건체인이 전했고요. 지금 비트코인 등의 숏 포지션이 이천오백만 달러 손실 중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오, 올랐기 때문이죠. 마지막 분석은 이거예요. 비트코인의 상대 강도 지수가 과매수 기간에 진입을 했다고 해요. 근데 사실 이 과매수 기간 때는 우리가 보통 이제 고점으로 보긴 하는데 알에스아이 지표는 알에스아이 지표만 보진 않고 다른 지표를 같이 보기 때문에 그냥 요런 이제 어, 기술적인 분석들도 같이 참고해 보시면서 시장 객관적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